라디언트구나. 카드 하긴 했잖아. <laughs> 가자 가자. 나 근데 요즘 타격대 폼이 좋아 병철아. 나 안 믿어. 요즘 폼 심상치 않다. 병철이 본대로 해야겠다. 나 요즘 병철이 포부 보잖아.
어.
C T and heaven.
아닌 듯? 아니, 아니 게임 소리가 안 들리는데 나그네 너 어떡해?
게임 소리가 안 들린다고?
아니 난 들려. 근데 사실 방송 듣는 사람들이 안.
그거 잡힌 게 잘못 잡힌 듯 그러면? 병철아.
어, 잠시만 게임 소리 없이 좀만 해봐요. 제가 열심히. 어, 구독 감사합니다.
존나 불친절하네 방송이.
어, 지금 우리 매니저님한테 뭐라 한 거지?
너 방송.
Second heaven smoke.
자, heaven 오케이.
Nothing heaven, guys. Nothing heaven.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아 예?
근데 상대 세이지 벽 치는 걸 본 적이 없다 난.
그니까 쟤 그냥 쟤가 B 사이트 고정을 보는 것 같아.
아, A 쪽 그럼 trap 깨버리도록 할게 일단.
너가 깨줘, 너가 깨줘. 내, 내 폭탄으로는 사람 죽여야 되니까. 레이즈 궁은 내가 카운터 치지.
Enemy smoke. We have T ulti.
오!
Nice kill.
좋은데? 레이즈 ulti guys.
We have a heaven flanking.
He ulti, he ulti.
Nice.
Nice 레이나.
아니 뭔데?
레이나 지렸다.
What?
What the A. Nice nice.
이거까지 노려주시면서.
사이퍼 trap A, A 사이트.
야야. 테오 and 사이퍼, 테오 and 사이퍼.
사이트. 아, 예, 소리 들려주기 싫어서.
빨리 가, 빨리 가. 이거 먹는 사람 임자잖아.
와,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살리면 잡아, 살리면 잡아. 병철아, 우리 뒤치 가고 있어.
나와줄 수 있음.
Minus eighty.
살리면 잡아, 살리면 잡아, 살리면 잡아, 살리면 잡아.
Right side.
아, 까비.
챔스
One vent.
원밴 원밴.
Maybe, maybe under vent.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오오, 씨발. 후후, 씨발, genius. Two vents.
야, 너 클래식 좀 봐봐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라.
Oops.
심한 말 할 뻔. 안 되겠다.
<laughs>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버려!
이렇게 저거 저거.
나가라 앞에 진탕!
아!
아, 우리는 mid 마크 좀 빡센디?
아이, mid에 내가 있어 그러면.
그럼 A망, A는 누가 막아?
너가 A에 있던지 내가 mid delay 존나 시킬 테니까.
근데 말은 이쁘게 하자.
<laughs> 어느 부분이 혹시 마음에 안 들었니 병철아?
아, 일단 뭐, 막 존나 막 그런 나쁜 말들 하면 안 되지.
음.
나그네는 렌즈 껴본 적 있냐? 아, 근데 넌 렌즈 끼면 못생겼을 때 끼지 마라.
<laughs> 병철아.
아?
아까 전에 뭐라 했지?
근데 말은 이쁘게 하자. 아, 근데 나 이쁘게 뭐 물어, 이쁘게 딜 넣은 거잖아 나는.
병철이 좀 요즘 마음이 많이 아픈 것 같아.
캐럴 캐럴.
이비비.
One more heaven, one more heaven.
Three B B. Two two tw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말 정말.
오케이.
You raise. Take take guardian, take guardian.
한 명씩 이렇게 쓰러지면 어떡해.
아, 말투가 너 좀 거슬리다.
아, 그냥 차단하고 할게.
어, 왜 그럴까 이건?
그냥 이거나 먹어, 병철아.
어.
<laughs>
가봐. 아, 나, 나 알레르기 있어.
너 며칠 전까지만 해도 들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
아.
Going heaven, going heaven.
하나 A main이었어요.
미리 스파크, 미리 스파크, 서로 다니 스파크.
사이퍼 was A main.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사이퍼 램프 찍었어?
오.
뭐야?
오, 태우.
야. 야, 에이맨이 에이맨이 라.
아, 알았는데 진짜 씨발.
나컴 나컴.
어? 벤츠파이. 못 먹었다.
아, 이거 선차가 파리 마냥.
오! 슈퍼마리오 레전드. 아, 예? 어, 예?
예? 이제
올티피 올티피.
야, 뭐, 뭐. 아, 뭐냐 쟤네?
아웃 샤워.
어, 남다.
얘 B였던 애 아니야? Mid mid. 이거지 랭크 세이지. 그냥 둔화구슬. 그냥 얘는 그냥 클래식해 캐릭터가 상대를 느리게 만듭니다. 나 존나 뛰고 있어 병철아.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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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그나.
아, 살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A 사이 사이 사이. You hold and side.
투투투 사이퍼
나 백사 붙어줄게.
오이.
필요 없지 나는. 팡팡. 네네네네. Go back, go back, go back. Two shower, two shower.
Two A short, two A short.
오케이, I go you hold.
Two A short, two A short.
One more.
One more,
One box, one box.
Up, up, up.
존나 나대, 존나 나대. 나는 그냥 난 케이지 안으로 들어가.
왔다 나가라.
차제줘.
와, 진짜 이 사람들 개 그냥 신이다. 얘 신이야.
아니 나를 왜 밀어 씨.
형도 있을 듯?
아, 스카이 궁 있잖아.
글로 가면 졌.
Two, two 카.
아!
어, 아무래도 글로 가면 졌지.
아, 이길만 했는데요.
아, 안 되겠다. 나, 나 샤워할게 나보다.
아.
너무 너무 세서 안 되겠다.
Guys, let's take B long first, guys. Our Cypher gonna <laughs> take shower.
Anti flash 바로 해주시면서. Nice. 아니 나 좀 그만 밀어 레이즈 미친. 병철아.
왜?
혹시 영향력 좀 행사해줄 수 있을까?
영향력이야, 영향력이야.
영향력 좀 행사해줄 수 있을까 혹시?
혹시 초등학교부터 다시 갈 수 있을까?
<laughs> 이번에 꽁kill 좀 먹어줬으면 좋겠네. 상대 이코라서.
아, 나, 나 진짜 하고 싶어. 근데 제가 쟤네가 내 눈을 그냥 가려버리잖아, 연막 치고.
어. <laughs> 뭐야 뭐.
야, 이거 얼음 구슬 까면서 최대한 살아봐라.
CT one heaven one hookah.
일단 최대한 살고 있긴 해.
아까.
얼음 구슬은 다 빠졌고.
얄라. 안 거야.
Hookah hookah.
처리 완료.
Nice.
One hookah drop. 왜 왜 I kill him.
One going C T, one going C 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나거나 오빠 오빠 럴킹이 어때?
그거야 임마. 영향력 좋잖아 지금. 좋아. 오빠 lurking 지리잖아 지금. 근데 오빠라기엔 살짝 할배 정도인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땡펜팅.
오빠라기엔 살짝 늦었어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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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laughs> 지금
하레 하레비 럴킹이 어때?
어, 하레비 lurking 지금 좋아. 그냥 컨택가.
One ten one ten Z one ten.
아 예?
아 진짜 아 나 진짜 스트레스 개받는다.
클로브 비롱 클로브 사이퍼 B.
살려줘. 사, 야 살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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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나가 나 살려줘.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살려봐라 살려봐라 얘기를 해봐.
살려 살려 살려. 아 할만해. 아 진짜라니까?
어딨어 이 새끼.
오른쪽 오른쪽 뒤 이거 겹쳐 있어. 실제.
겹쳐있음 진짜 겹쳐있음.
아 what? 오! 안돼! 병자!
Oh my god.
<laughs> 아니 씨야 뭐 시체가 겹쳐있어. 오, 오. 아!
깨줘 깨줘.
Wow!
Nice.
One more, one more.
One more C T one C T one C T.
야, one T P, one T P, bro. ten seconds smoke boys.
어, 맞냐? 그냥 도망가.
레이지야 너 죽어. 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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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즈 레이즈.
Do something do.
와 레이즈 형님 플레이가 무슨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김된모보다 무식하네.
어. <laughs>
<laughs> 병철아 너 저 아래 처박혀 있는데.
이야, 나 안 보이는데?
그니까 <laughs> 너 카트라이더 팀전 했는데 일, 이, 삼, 사로 들어왔는데 너 retire 됐는데?
그니까. 아, 나, 나 막자 잘해줬잖아.
<laughs> 막자 지렸다.
어, 디펜스 지렸잖아.
어.
그냥 봉쇄해버렸잖아.
<laughs>